자, 이거 pygame 설치까지 했어요. install pip install pygame 해서 설치까지 했고요. 여기다가 import import pygame 해버리면은 이런 문구가 뜨면은 잘 설치가 된 거예요. pygame 버전이 벌써 이가 됐네. 아무튼 어 이렇게 전체 구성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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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기화, 그리고 이 번이 뭐였지? 옵션 여기 있나? 옵션 설정. 아, 이거를 한 번에 쓰지 뭐. 네, 요건 필요 없고 요거 필요 없고, 어, 메인 이벤트 요것도 좀 없애놓고 이렇게 할게요. 아니다, 이것도 살려놓자. 네, 이렇게요. 코딩을 하나도 안 했는데 요만큼 됐어요 이미. 그리고 요 안에는 어, 각각의 내용에 맞는 코드를 이제 채워 넣어 볼게요. 게임 초기화를 하려면은 pygame에 pygame 점 init 이라고 하시면 얘가 알아서 해요. initialize 요거 요거 얘가 알아서 해요. 이거는 요 라이브러리 안에 이런 키워드가 있는 거예요. 이미 이런 함수가 이미 있는 거예요. 얘가 알고 있어요 그걸. 이 부분은 앞으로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이러면 끝이에요. 얘는 초기화 끝이에요. 끝났어요 지금. 그 다음에 일단은 게임 창 크기를 좀, 어, 설정을 할 텐데 사이즈로 하죠. 사이즈. 사이즈는 사백 by 구백으로 하겠습니다. 사백 by 구백 해서 pygame 안에 있는 요 함수를 또 쓸게요. 디스플레이 자, set mode size를 갖다가 써라. 저는 얘를 스크린이라는 변수에다가 이렇게 저장을 할게요. 나중에 이런 데이터를 스크린이 알아서 뽑아서 쓸 수 있게. 스크린은 이제 그리기에서 또 쓰기 때문에 Grid? 아니야, 그냥 스크린이라고 합시다. 좀 알아먹기 편하게 변수로 저장을 해놓은 거고요. 어, 여기다 이제 옵션을 넣어준 거죠. 요 set mode라는 요 함수에다가 얘를 넘겨준 거예요, 그냥. 이러면 게임 크기 설정 끝이에요, 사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생각보다. 그리고 어, 제목은 뭐로 할까요? 제목은 제목은 그냥 my game 어, py 이렇게 할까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또 pygame pygame 안에 있는 라이브러리 안에 있는 요 기능을 쓰는 거예요. display set caption caption title을 갖다가 쓰겠습니다. 이러면 끝났어요. 창의 크기랑 제목까지 한 거예요. 창의 크기랑 제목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게임 안에서의 설정. 어, 이제 좀 시간을 다뤄야 돼요. 보통 clock이라고 많이 하거든요. 여기다가 pygame 안에 time 안에 clock이라는 녀석을 활용을 할게요. 그럼 얘가 알아서 구해옵니다, 이거를. 그리고 현재 시간에 따른 어떤 변화를 감지하기 위해서는 저 우리가 하려는 거는 시간의 변화에 따른 이미지의 송출이잖아요. 맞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녀석이 필요한 거예요. 좀, 어, 요 부분이 좀 길어질 겁니다. 이 부분이 좀 길어질 건데 그래도 그래도 지금은 한 줄만 일단 넣어 볼게요. 메인 이벤트를 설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자, 메인 이벤트는 설정 어떻게 할까요? 요게 사실 좀 중요한데 저는 보통 이렇게 해놔요. 이거 뭐예요? while true 했어야죠. 무한반복이죠. 무한반복이에요, 이거. 요 안에다가 가둘 거예요, 저희는. 보통 이제 간단한 게임이든 뭐 뭐든 간에 보통 이렇게 돼 있어요, 실제로도. 자, 보통 while true를 많이 쓰는데 왜 그러냐면 무한반복이죠. 반복문이 계속 실행 중이란 말이에요. 그럼 반복하면서 뭘 할까요, 얘는?
시간에 따른 변화를 감지해서 업데이트 계속 할 거고 사용자한테 계속 보여줄 거예요. 계속 계속 게임이 끝날 때까지. 근데 종료 버튼을 누른다면 탈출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해되시나요? 탈출하는 거 뭐 있었죠? 반복문 탈출, 브레이크. 어떤 특정한 키가 눌린다 또는 어떤 특정한 상황이 됐다면 게임 탈출하면 끝나는 거죠. 이 반복문만 탈출하면 되는 거죠. 그죠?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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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비라는 녀석을 영이라고 하고 status? 아, status? 변수를 좀 잘 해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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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게임 상태, 게임 G status 이렇게 하죠. G status가 얘가 영으로 계속 유지가 된대요. 이거 무슨 말이에요? 이거 지금 참이죠? 얘도 무한반복이겠죠, 그럼. 그렇죠? 만약에 뭐 종료 버튼을 누른다거나 아니면 어떤 내가 특정한 키를 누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얘가 영이 아니게 되는 순간만 온다면 탈출하게 냅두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종료 버튼을 누른다, 뭐 그러니까 요 G status가 다른 값이 됐다 그러면은 요 반복문은 더 이상 안 돌겠죠. 이해되시나요? 이게 탈출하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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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도 좀 해놓을까? 그래서 메인 이벤트의 첫 번째 변수 G status를 만들어 놓고요. 어, 반복문이 계속되는 조건은 요 status가 게임 상태가 영인 경우에 이렇게 계속 돌게 냅둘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만 써놓을게요. 일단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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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부분은 좀 들여쓰기를 할까? 여기를 보세요. 이것도 그냥 선택한 다음에 탭 한 번만 치시면은 다 들여쓰기 한 번에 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들여쓰기 좀 합시다. 이거는 해서 음, 자, 왜 들여쓰기 했냐면은 요 안 이 녀석들 있죠. 이거는 다 이 반복문 안에서 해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적절한 상황이 됐을 때 얘가 계속 이제 돌다가 뭐 정지를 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탈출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에프피에스를 이제 지정을 해야 되는데 요거 변수를 따로 만들어도 되고 안 만들어도 되는데 저는 보통 그냥 안 만들어요, 이거.
대신에 저는 이걸 씁니다. 이거 clock clock 점 py 아니다, clock 점 tick 함수를 넣고 여기다가 육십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에프피에스를 육십으로 설정했다는 뜻이에요. 에프피에스를 육십으로 설정했다. 총 일 초에 육십 번 while문이 반복된다 랑 똑같은 말이에요. 이건 이거 일로 하면은 일 초마다 이제 한 번씩 while문이 반복되는 거고요. 그럼 굉장히 느리겠죠. 그죠? 여기가 요 안에 숫자를 일로 하냐, 뭐 육십으로 하냐, 일 초에 얼만큼 움직일 거냐 라는 거예요. 화면이 일 초에 한 번씩 변할 거냐, 일 초에 육십 번 변할 거냐는 꽤 다른 거잖아요. 그죠? 일로 설정하면은 뚝뚝 끊기기 때문에 육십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요 입력 감지 같은 경우는 어, 좀 여기도 여러 가지 좀 추가를 해서 좀 길어질 건데, 어, 일단은 종료 먼저 좀 해보죠. 종료. 창이 꺼지는 것까지만 좀 해보죠. 어, 얘도 pygame이 있어요. pygame 안에 이벤트 점 get으로 할게요. 얘는 뭐냐면은 얘는 뭐냐면 키보드나 마우스의 동작을 받아오는 녀석이에요. 키보드나 마우스의 동작, 그러니까 어떠한 입력을 받았는지 그걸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할 거예요. 저는 이 게임을 멈춰야 되는지 계속 해야 되는지 게임이 끝났는지 뭐 이런 거. 근데 좀 중요한 내용인데 여러 이벤트가 동시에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제가 만약에 방향키 위랑 뭐 아, 요 왼쪽이랑 같이 눌렀어요. 그러면 실제로 이동하는 거는 뭐 이쪽이다 이런 거 동시에 발생하는 이벤트죠. 이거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한 번에 한 가지만 처리할 수 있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대각선으로 움직일 수 있냐 이런 것도 있고, 좀 쉬운 개념으로 다가가 보자면, 그죠? 뭐 왼쪽 키랑 오른쪽 키랑 동시에 누를, 누른다 이런 거. 이거는 보통 리스트 형태로 정리를 합니다. 이건 이벤트가 여러 개 발생했을 때, 어, 그래서 이제 for문으로 for문으로 얘를 얘를 어, 나누어서 경우의 수로 나누어서 좀 관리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 이벤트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하고 싶은 거는.
이 녀석을 이 녀석을 정리해서 확인하기 위해서는 for문으로 계속 돌리면서 이제 이벤트가 뭐가 지금 추가가 됐나, 이게 눌렸나 안 눌렸나 이런 거 이런 거 확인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뭐, 뭐 A와 Q를 뭐 동시에 눌렀다, 뭐 이런 거. 얘가 전부 다 유효타다. 그러니까 유효한 이벤트다. 그럼 그 이벤트들이 리스트로서 정리가 됩니다, 여기. 그래서 for문을 통해서 그 하나하나씩 받아서 확인을 하겠다는 거예요, 얘는. 이벤트를 하나씩 뽑아서 여기다 담고 실행, 하나씩 담고 실행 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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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하는 이제 이벤트를 넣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이벤트에 이벤트에 타입을 이제 받아올 수가 있어요. 타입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종료 버튼 클릭은 pygame 안에 있어요, 사실. quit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 반복문을 계속 반복하는데 상태를 이제 얘가 확인을 체크를 하는데 이번에 발생한 이벤트가 얘래요. 이 이벤트 타입이 pygame 점 어, quit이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요 게임 점 아, 다시 game status를 game status를 일로만 바꿔준다면 얘는 더 이상 이 반복문을 안 돌겠죠. 그죠? 쭉 반복을 하다가 얘를 만났어요. 이 상황이 됐어요. 그러면은 다시 갔을 때 얘는 일이잖아요. 얘는 일이잖아요. 더 이상 반복을 못 하겠죠. 그렇죠? 이거는 이제 좀 어, 캐릭터 이동할 때, 그러니까 내가 어떤 개체를 이동시킨다, 움직여야겠다 했을 때 좀 더 자세히 해볼게요, 얘는. 그리고 어, 어, 어. 게임을 종료하는 이제 버튼 클릭 정도만 넣을 거고, 잠깐만. 그리고 일, 일, 일이고 시간. 지금은 딱히 요런 게 없을 거예요. 변화가 없을 거예요. 일단 제일 쉬운 거, 그냥 창 띄우는 거, 요게 지금 일 차 목표이기 때문에 어, 배경화면 정도만 띄우면은 오늘은 뭐 성공한 거 같은데, 일단은 자, 그러면 while문 안에서 while문 안에서 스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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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수 여기 위에 있었죠. 스크린 여기 처음 사이즈를 정했을 때 만들었던 요 변수 여기 이 녀석, 얘도 객체예요. 하나의 객체. 여기다가 fill이라고 해요. 보통 채우다는 뜻이죠. 여기다가 컬러 키워드를 써서 컬러는 요 어, 앞에서 정의를 해주는 편이에요, 사실.
게임 내 필요한 설정이 여기 있죠. 컬러를 어, 영, 영, 영 이렇게 할게요. 이게 무슨 색일까요? 알지비 코드 아시죠? 알지비 코드 뭐, 뭐 에이치티엠엘 하신 분들은 R, 뭐 알지비에이까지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얘는 검은색이에요. 검은색. 뭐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있잖아요. 그죠? 각각 알지비. 그래서 얘를 이 까만, 까만색으로 채우면은 화면이, 배경화면이 까맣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배경까지만 그리는 건 이미 끝났어요, 이제. 그리고 업데이트는 얘한테 시킬 겁니다. 또 display flip 이라고 하면은 얘가 알아서 업데이트 해요. 또 이전에 그렸던 것을 화면으로 업데이트 해요. <clears throat> 이걸 안 쓰면은 화면에서 그러니까 확인할 수가 없어요. 업데이트가 안 돼서. 바뀐 상황을 그리질 않아서, 그러니까 사용자 눈에 안 못 보여줘요. 이거는 이 안에선 바뀌었는데 사용자가 못 봐요. 그래서 메인 이벤트는 여기서 끝이에요, 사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 pygame 점 게임 종료는 quit 하시면 돼요. 이게 코드 완성입니다. 여기 파란 색깔 한 다음에 L 하면은 여기 코드 줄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총 서른다섯 줄 있네요. 아무 내용 뭐 없는 것 같은데 서른다섯 줄 썼어요, 벌써. 꽤 커질 겁니다, 얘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꽤 커질 거예요. 그리고 이 녀석을, 이 녀석을 컨트롤 엔터 하면은 어, 어, for, for? 잠깐만, 뭐지? For event line 이십이 for event. 어, 이거 왜, 아, 아, 바보네. 이거 in이죠, in. in. 얘가 리스트니까 syntax 에러 났어요. 그냥 컨트롤 엔터 하면요, 보이시죠? mygame 점 py 돼 있고요. 얘가 지금 사백에 구백이겠죠? 가로 사백에 세로 구백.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이 떴어요, 지금. 뭐야 이거, 그쵸?
일단은 여기 아시겠죠? 요거 하나 참고해 주시고, 어, 생각보다 이 pygame이 해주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네. 그리고 참고로 지금 얘는 그냥 빈 까만 화면이 아니라 이 까만 화면을 일 초에 육십 번 그냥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어요. 실제로도 계속 실행 중이에요. 돌고 있어요, 계속. 왜냐면 제가 종료 상황을 부여하지 않았어요, 아직. 그거는 여기 제가 설정을 해놨죠. 일 초에 육십 번. 그죠? 시간이나 이제 입력에 따른 변화를 감지할 게 없잖아요, 지금. 변화가 된 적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똑같은 화면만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얘는 이제 어, 일 초에 육십 번 나오는지 일 초에 몇 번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해보고 싶다면 어, 요 컬러가 지금 똑같이 영영영이잖아요. 그죠? 얘를 매번 바꾸는 것만으로도 일 초에 몇 번 바뀌고 있는지, 몇 번 이제 실행을 하고 있는지 보이겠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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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볼까요? 컬러를, 컬러를 하나 지정해 놓고 black, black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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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랑 반대로 white, white는 이 녀석의 최대값은 이백오십오예요. 이백오십오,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증가할 수 있고요. 얘를 어, black white로 이렇게 바꿔놓고, 너무 깜빡거리려나? 아니야, 그냥 이 while문 안에 내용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이게 지금 정말로 일 초에 육십 번 되고 있는지 궁금하다 라면은 어, 이렇게 해보죠. K 같은 거 하나 그냥 아무거나 해놓고 입력 시간에 따른 여기다가 K를 일씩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냥 K가 영이었지만 메인 이벤트가 반복하면서, 그러니까 반복하면 할수록 얘는 일 증가잖아요. 그러면 맞죠? 한 바퀴 돌면은 얘는 일 증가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종료되기 전까지 얘는 계속 증가할 거예요. 계속 뭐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쭉 반복문 한 바퀴 돌 때마다 얘는 일 증가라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어, K, K 값에 따라서 black이냐 white냐 이런 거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뭐 홀짝 정도로 해주면 되겠죠. 만약에 i를 이로 나눴는데 얘가 영이다. 그러면 얘는 뭐예요? 다시 i가 아니라 k로 나누면 되겠죠, 그냥. 얘는 짝수라는 거니까 짝수일 때는 어, 컬러가 black이면 좋겠고요.
그거 말고 그거 말고 else일 때는 컬러가 white면 좋겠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뭐 입력에 따른 변화는 없지만 지금 입력을 해서 이제 구별하는 게 아니라 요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서, 그죠? 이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서 K 값이 변하는 거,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컬러가 바뀌고 있는 거죠. 컬러는 여기 fill 채우는 요 녀석이잖아요. 요 배경 화면을 채우는 이 녀석. 그래서 컬러 변수가 계속 black이었다가 white였다가 black이었다가 white가 되는 거죠. 한 바퀴 돌 때마다. 이해되시나요, 이거? 그냥 임의로 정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얘를, 얘를 다시 실행하면요. 잠깐만, 이거 끄고, 그죠? 아, 좀 눈 아프네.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계속 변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좀 어지럽네, 이거. 어, 일 초에 육십 번이나 바꾸고 있으니까 좀 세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를 에프피에스를 이로 바꾸죠. 이. 일 초에 두 번만. 그래서 영 점 오 초마다 색이 바뀌게. 좀 덜 하네요. 저 에프피에스 이면은 뭐예요? 일 초에 두 번 바꾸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한 번 바뀔 때마다 영 점 오 초씩, 영 점 오 초마다 지금 K 값이 일 증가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K 값은 뭐 영부터 계속 증가함에 따라서 요 컬러가 black이냐 white냐 정해지는 거니까 실제로 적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Pygame을 이용해서 게임 만드는 구조예요. 그냥 기본 구조 여기까지가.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살을 더 붙이고 뭐 좀 이거저거 많이 추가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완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직접 한번 해보세요. 영상 따라서 쭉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어, 진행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뭔가 이상하다, 안 된다 하면은 그냥 이거 지우세요. 그냥 이거 보시면 아나콘다 이거 있을 거거든요. 맨 처음에 받은 거 세팅할 때 요거 그냥 지우고서 다시 깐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 하시면 될 겁니다. 이거 안 될 리가 없어요. 영상 보면서 그대로 따라 해주세요. 이거 이 뭐야 아나콘다부터 해서 주, 어, Jupyter Notebook까지. 그래서 변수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좀 더 심화는 요 색깔을 여러 개 지정해서 여러 개 지정해서 요 조건을 더 추가해서 색이 더 많이 바뀌게끔 해보면 진짜로 얘가 뭐 일 초에 몇 번 뭐 이런 것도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거고, 색을 내가 이런 식으로 어 설정을 하는데 요거 color picker라고 있어요. Color picker.
요거 요거 여기서 내가 원하는 색으로 하고 싶다면 그냥 이런 거 움직여가지고 움직여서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쓰는 코드는 알지비 코드예요. 알지비, red green blue. 요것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거. 저는 어디 갔냐? Black 말고 이건 뭐라 할까? 어, 방금 무슨 색이었지? Sky? 뭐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했을 때 화이트로 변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이게 sky blue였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그래서 저장하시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색깔 직접 적용을 해보는 겁니다. 이제 이런 거. 이거 뭐 뭔 색 이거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여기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알지비가 뭔데 하시면은 더 구글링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더 이어서 살을 붙여서 해야 되는데 얘가 어 그때까지 이게 파악이 안 된다, 파악이 뭐 이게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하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대신에 여기 주석 처리랑 뭐 이런 거 다 남겨 드릴 거거든요. 네, 이렇게 좀 깔끔한 코드로 해서 남겨 드릴 거기 때문에 어, 얘가 Pygame 이용 Pygame 활용 이렇게 할게요. 요거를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요 코드 자체, 그냥 이 코드 자체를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그냥 따라 하시면 안 되고 사실 요 세팅까지 똑같아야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천에. 이거는 말씀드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사실 개발의 처음과 끝은 세팅이에요. Tool 세팅. 내가 사용할 tool 세팅을 하지 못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네, 그러니까 최대한 최대한. 근데 이거를 막 외워서 할 그런 건 아니에요. 보면서 해도 돼요. 저도 뭐 Eclipse, 뭐, 뭐 Visual Studio 이런 거 깔 때 그냥 보면서 해요. 외워서 하지 않아요. 외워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는 구글링 해, 해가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얘는 일단은 저장을 해놓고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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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Preview? 이거를 접속하려면 네, 일단 영상은 여기서 끊겠습니다. 일단.